이세영이 뽑은 인생 롤모델의 정체를 듣는 순간 당신은 분명 충격에 휩싸일 것이다. 숨겨진 비밀처럼 그녀만이 간직해온 그 이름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감춰진 인간적인 매력으로 가득했고, 이세영은 바로 그 진심에 매료되어 자신의 길까지 바꿔버렸다. 어린 나이에 주어진 스타덤의 무게를 짊어지며 수없이 흔들렸던 그녀가 선택한 단 하나의 기준은 연기력이 아닌 삶을 대하는 태도였다는 사실이야말로 가장 놀라운 진실이다. 지금껏 수많은 선배 배우를 만나왔지만 단 한 사람의 조언과 배려가 이세영을 단단하게 만들었음을 그녀는 솔직히 고백했다. 이제 이세영을 성장시킨 그 결정적 한 사람의 이야기를 마주할 준비가 되었는가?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 개와 구독 한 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자신의 길을 개척해온 이세영. 그녀가 꼽은 인생 롤모델이 누구인지 아는 순간 많은 사람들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연기 경력만 해도 이미 이십 년을 훌쩍 넘긴 그녀는 어린 시절부터 다양한 작품을 통해 연기 스펙트럼을 넓혀왔지만 정작 그녀에게 가장 큰 영향을 준 인물은 예상 밖이었다. 이세영은 과거 한 인터뷰에서 나는 연기를 업으로 삼지만 동시에 삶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었다 고 밝히며 자신이 존경하는 롤모델을 공개했는데, 그 인물은 바로 작품에 몰입하는 동시에 인간적인 매력을 잃지 않는 배우였다. 그녀는 롤모델을 통해 단순히 연기 기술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와 선택의 무게를 배우고 싶다고 했다. 특히 드라마와 영화 현장에서 보았던 선배 배우들의 열정과 진정성이 어린 시절 그녀의 가슴 깊이 새겨졌다고 한다. 이세영은 그 중에서도 한 명의 배우를 언급하며 그 사람의 연기는 늘 진심이었고 카메라 밖에서도 인간적인 따뜻함이 느껴졌다 고 고백했다. 이 롤모델은 작품 속 캐릭터를 뛰어넘어 현실에서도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고 진심으로 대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세영은 그런 태도에 깊은 감명을 받았다고 말했다. 흥미로운 점은 그녀가 단순히 닮고 싶은 이상적인 모습을 떠올린 것이 아니라 실제로 함께 작업하며 배운 경험을 토대로 롤모델을 선택했다는 것이다. 그녀는 촬영이 끝난 뒤에도 늘 나를 챙겨주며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 그때 받은 말 한마디 한마디가 지금까지도 내 안에서 큰 힘이 되고 있다 고 털어놓았다. 이세영에게 이 롤모델은 단순히 연기를 잘하는 선배가 아니라 진정한 의미에서 삶의 방향을 제시해준 스승 같은 존재였다. 그렇게 그녀는 연기 인생에서 길을 잃을 때마다 이 인물이 보여준 태도를 떠올리며 자신을 다잡아왔다고 한다. 어린 나이에 스타덤에 올랐지만 그만큼 무게감 있는 선택을 해야 했던 순간들이 많았던 이세영은 언제나 선택의 갈림길에서 두려웠지만 그 사람이 보여준 진정성 있는 삶의 태도가 나를 용기 있게 만들었다. 고 솔직히 말했다. 이 고백을 들은 팬들은 그녀가 왜 지금까지도 흔들림 없이 자신만의 길을 걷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었다. 결국 이세영이 꼽은 인생 롤모델은 화려한 명성보다 진심과 배려로 주변을 빛나게 하는 사람이었고, 그녀 역시 언젠가는 누군가에게 그런 존재가 되고 싶다는 깊은 포부를 드러냈다. 스스로를 단련하며 더 나은 배우, 더 나은 인간으로 성장하려는 그녀의 모습은 우리에게 한 가지 분명한 메시지를 던진다. 진짜 롤모델이란 단순히 우러러보는 대상이 아니라 삶의 태도를 바꾸게 만드는 힘을 가진 사람이라는 사실이다. 이세영이 꼽은 롤모델은 단순히 성공한 배우의 표본이 아니었다. 그녀는 그 사람을 보면 연기력과 커리어도 훌륭하지만 무엇보다도 주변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가 존경스럽다 고 밝혔다. 실제로 그녀가 존경하는 이 배우는 현장에서 늘 후배들을 격려하고 스태프들과도 격의 없이 어울리며 배려심을 보여주는 인물이었다. 이세영은 그런 모습을 가까이에서 지켜보며 진짜 프로란 단순히 작품에서 빛나는 것이 아니라 함께하는 모든 사람들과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라는 것을 배웠다고 한다. 어린 시절부터 촬영장을 놀이터처럼 드나들던 그녀는 그때부터 성공이란 단어의 의미를 다르게 정의하게 되었다고 솔직히 털어놨다. 이세영은 촬영이 끝난 후에도 나를 따로 불러 작은 조언을 해주던 그때의 따뜻함이 아직도 생생하다 고 말하며 그 경험이 자신을 한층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고 했다. 또한 이세영은 나는 연기를 오래 하고 싶다. 단순히 많은 작품을 하는 배우가 아니라 함께한 사람들이 다시 나를 찾고 싶어하는 배우가 되고 싶다. 는 포부를 전했다. 그녀는 연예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경쟁과 불안정한 관계 속에서도 롤모델을 통해 인간적인 유대와 진정성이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 체감했다고 말했다. 특히 한 작품에서 어려운 감정 연기를 소화해야 했던 당시 롤모델의 조언이 없었다면 끝까지 해내지 못했을 거라고 회상했다. 그분이 내게 해준 한마디가 내 연기 인생의 큰 전환점이었다. 앞으로도 내가 누군가에게 그런 힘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 는 그녀의 고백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렸다. 결국 그녀의 롤모델은 화려한 겉모습보다 내면의 깊이를 보여준 사람이었고, 이세영은 그에게서 배우이기 전에 인간으로서의 품격을 배웠다고 강조했다. 이 진심 어린 존경과 배움이 있었기에 지금의 이세영이 단순한 아역 스타의 성장 스토리를 넘어 한층 성숙한 배우로 자리 잡을 수 있었던 것이다. 그녀가 밝힌 인생 롤모델의 존재는 우리에게도 묵직한 질문을 던진다. 우리는 과연 누구에게서 삶의 태도를 배우고 있는가? 그리고 그 배움이 우리의 선택과 행동을 얼마나 바꾸고 있는가 하는 깊은 성찰을 요구한다.
이세영이 롤모델을 언급하며 전한 메시지는 단순한 존경의 고백이 아니었다. 그것은 자신이 어떤 배우, 어떤 사람으로 성장하고 싶은지에 대한 명확한 선언이었다. 그녀는 연기라는 직업은 결국 사람을 이해하고 표현하는 일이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내가 어떤 태도로 살아가느냐가 더 중요하다 고 말했다. 이는 그녀가 롤모델에게서 가장 크게 배운 부분이기도 했다. 이세영은 촬영 현장에서 마주한 수많은 상황 속에서 때로는 선택의 기로에서 흔들릴 때마다 그 인물이 보여준 진정성을 떠올리며 자신을 다잡았다고 했다. 그 사람은 항상 주변을 살피고 작은 배려를 잊지 않았다. 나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는 그녀의 고백은 단순히 연기에 대한 열망이 아니라 삶 전반에 대한 가치관을 담고 있었다. 어린 시절부터 많은 주목을 받으며 성장해온 이세영에게 이는 결코 쉽지 않은 길이었다. 주변의 기대와 압박 속에서 스스로를 잃지 않기 위해 그녀는 끊임없이 자신이 되고 싶은 모습을 떠올렸고 그것이 곧 롤모델의 모습과 맞닿아 있었다. 팬들이 그녀를 더욱 응원하는 이유도 바로 이 점이다. 화려한 외면보다 내면의 깊이를 중시하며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그녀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진짜 성숙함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다. 이제 이세영은 단순히 롤모델을 따라가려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는 자신이 누군가의 롤모델이 되고 싶다는 새로운 목표를 세웠다. 그녀는 내가 받은 영향을 누군가에게 돌려주고 싶다. 그게 내가 배우로서 해야 할 가장 큰 역할 중 하나라고 생각한다. 고 말했다. 이 결심은 단순한 포부를 넘어 그녀가 앞으로 어떤 배우이자 어떤 인간으로 남고 싶은지에 대한 깊은 자기 선언이었다. 결국 이세영이 꼽은 인생 롤모델의 존재는 그녀가 지금의 위치까지 올 수 있었던 원동력이자 앞으로도 계속 성장하게 만드는 나침반과도 같다. 우리에게도 삶을 비추는 그런 롤모델이 필요하다. 그녀의 이야기는 우리가 누군가를 닮고 싶다고 말할 때 그것이 단순한 동경이 아니라 진정으로 자신을 변화시키는 힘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준다. 그리고 어쩌면 지금 이세영이 걸어가는 길 자체가 또 다른 누군가의 삶을 바꿀 새로운 롤모델의 시작일지도 모른다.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